오늘은 주변에서 진짜 많이 탄다는 SUV 차량을 한 대 준비했습니다. 근데 또 그냥 준비하면 재미없으니까 완전 풀옵션에 시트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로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근데 옵션이 남다른 에스유브이예요. 이 차량 더 뉴 쏘렌토 이 점 이 노블레스도 아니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계기판부터 해서요, 위쪽에 파노라마 썬루프, 브라운 시트인데 또 퀼팅으로 들어가 있는 브라운 시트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에 around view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입니다. 근데 쏘렌토 찾으실 때 이거는 꼭 봐야 된다는 말이 있는 게 뭐냐면요, 뭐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감지, 이거 두 개 있냐 없냐 꼭 봐야 된다고 하거든요. 이 차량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감지 다 들어가 있고 에스유브이에 꼭 필요한 파워 트렁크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이 차량 용도 이력도 없이 굉장히 좋은 매물이고 단순 교환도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그리고 누유 없이 성능 올량호 받은 녀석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칠 년 등록됐고 십팔 년형으로 나온 모델인데 오늘 이 차량 준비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천오십만 원의 요 풀옵션의 차량 준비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킬로미터가량 달린 차량인데 앞쪽부터 외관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 차량의 색상 검정 색상 컬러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사구 엘이디 안개등 스타일 패키지 들어간 차량이고, 전방 카메라 그리고 아래쪽에 레이더판, 드라이브 와이즈의 around view 들어간 차량입니다. 본네트에 스톤 칩 흔적 두세 군데 정도는 보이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타이어 육십 퍼센트가량, 휠도 크롬 휠로 들어가 있어요. 스타일 패키지에 포함된 크롬 휠이고 인치 업까지 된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리피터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까지 달려있는 모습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관에서 스크래치 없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오셔서 보셔도 와, 차량 진짜 깨끗하구나 라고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인 게 뭐냐면 피피에프 필름을 전부 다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문콕 방지 요 필름 시공하는 것만 해도 돈 백오십, 이백 정도 드는 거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타이어 삼, 사십 퍼센트, 뒤쪽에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크롬 휠에 크롬 까진 부분 거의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후면부에 이 차량 중요한 건 사륜의 차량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륜 레터링이 아래쪽에 견인 고리까지 따로 적법으로 장착을 해놓은 모습에 트렁크 공간 상태 확인해 볼 건데, <clears throat> 안쪽에 트렁크 오인승의 차량이어서 공간 활용도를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도 추가적인 수납 공간 한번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도 또 추가 공간까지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녀석이고, 뭐 짐 실으면서 찍히는 적 전혀 없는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버튼 한번 눌러서 닫아주시면 되고, 순정 파워 트렁크입니다. 거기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사륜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사륜 구동 견인 방법까지 붙어 있는 모습에 위쪽에 크롬으로 선 바이저, 그리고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운전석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는데 요거 보일라나요? dent 하나가 있네요. 요 정도 미세 dent 정도, 문콕이죠. 미세한 거 하나 정도만 있는 걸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이 열의 시트 컨디션 상태 한번 볼 건데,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고 이쁜 시트라는 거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퀼팅 시트가 들어가 있어 갖고 딱 봐도 이쁜데 브라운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걸 보니까 어 누가 봐도 와 이쁘다 라고 소리밖에 안 나올 법한 그런 차량이죠. 이 열에 자녀들 태우고 다녀도 굉장히 만족도 높을 그런 차량입니다. 이제 운전석에 탑승해서 시동 걸고 다른 부가 옵션 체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차량 스마트키 총 두 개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시동 걸어보면 시동 깔끔하게 잘 걸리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 계기판 상태 현재 경고등 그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사천사백사십사 킬로미터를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스티어링도 타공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 핸들 굉장히 이쁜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앞 차간거리 유지 기능이 있습니다. 뒤쪽에 뭐 paddle shift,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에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감지인데 그냥 차선 이탈 감지가 아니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라고 해서 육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고 있을 때 요 계기판에 동그란 모양이 하나 뜹니다. 핸들 모양으로 내가 차선을 조금 잡아주고 있다고, 그런 것까지 안전사양 옵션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 에스유브이의 꽃이죠. 뭐 사실 없으면 섭하고 있어도 사실 잘 안 쓰지만 전부 다 열렸을 때 이 차량 개방감 굉장히 좋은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확실히 넓다. 저 뒷열, 이 열 맨 뒤에 시트 위에까지 개방이 되니까 어, 앉아서 개방감 하나는 확실하게 높은 그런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데 유보 기능 포함된 차량이라는 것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박스 전후방 투 채널 있고 뭐 대시보드 부착물 흔적, 찢김의 흔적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터치패널 굉장히 빠릅니다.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전부 다 호환 가능하다는 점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사운드는 제이비엘 사운드.
라이트나 뭐 그런.
사운드 옵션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음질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밑에 쪽에 비상등, 에어컨 공조기 오토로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에 무선 충전 패키지 포함되어 있는 녀석이고, 기어 콘솔 라인에도 버튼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auto hold, 사륜 락 버튼, 오토 스탑 기능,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뭐 around view 버튼이 있는데 around view 확인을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후진기어 놓으면은 양옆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 드라이브로 바꿨을 때는 전방 카메라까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그런 차량이고요. 지금 이 around view 확인해 보려고 미션 변속을 계속 해보고 있잖아요. 미션 튕김 없이 굉장히 깔끔한 매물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옵션 빠진 거 단 하나 없었고 엘이디 헤드램프에 엘이디 사광계등 다 잘 나오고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이 차량 오늘 이천오십만 원에 준비한 매물이고요. 더 뉴 쏘렌토 중에서도 굉장히 특별한 녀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요. 이 차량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 확인하시고 아래쪽에 총비용 확인하신 후에 위쪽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